22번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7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해달래요. 근데 여기 차가 있네. 그러면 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이 차로 표현될 수 있다는 게 기억나야겠죠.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플러스 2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자리가 7이었고요. 자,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얘죠. 자, 그러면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이 7 빼기 2, 5가 돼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고, 자, 그럼 x 마이너스 x분의 1은 풀마 루트 5겠죠. 근데 문제에서 단 x가 1보다 크대. 그 말은 요 앞자리가 자, 뒤에보다 어떨 수밖에 없어? 2 같은 거 넣어봐. 자, 클 수밖에 없겠죠, 앞이. 그럼 얘는 무조건 뭐? 양수. 자, 그럼 x 마이너스 x분의 1이 루트 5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얘가 또 어때요? 차랑 관련이 있죠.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세제곱 플러스 3 x 마이너스 x분의 1 요렇게요. 자, 그럼 이제 구한 거 뭐 해주면 돼? 대입해주면 되겠다. 루트 5의 세제곱 플러스 3루트 5. 자, 따라서 5루트 5 플러스 3루트 5. 그럼 정답은 8루트 5. 요렇게 구할 수 있겠다.